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KBL 국내 남자농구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구십구 회차 대상 경기고요. 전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십구 시 서수원 칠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수원 KT 소닉붐과 서울 삼성 썬더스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지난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모두 삼성 홈에서 각 팔십 대 구십오, 오십팔 대 육십칠로 케이티가 승리했습니다. 자, 이 게임 배당만이 좋길 바라야 하는 게임입니다. 양팀의 순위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객관적인 전력에서 차이가 나는 매치업이고 리그 일 위와 십 위의 맞대결인 만큼, 꼴찌의 맞대결인 만큼요. 상대 전적에서도 케이티가 우위, 그리고 최근의 흐름 팔 연승을 달리는 케이티이고 같은 구간 일 승 칠 패로 꼬라박는 삼성의 흐름이 대비되죠. 이렇게 삼위일체가 갖춰진 경기라 배당만이 좋길 바라야 하는데 뭐 역시 좋은 배당까지 주진 않네요. 자, 이 경기 서울 삼성의 생역승은 아무리 배당이 좋다 하더라도 생역승은 일단 지우고 시작하는 만큼 배당까지 좋기는 욕심이었네요. 가뜩이나 경기 장소도 케이티 홈이죠. 케이티 홈인데 원정에서 꼬라박는 삼성이 뭐 있을 경기도 아니고요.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한 번 이기고 다 졌던가? 그렇게 일 승 구 패인가? 이거는 제 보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가물가물하네. 어쨌든 제가 알기로 한 번밖에 못 이겼을 거예요. 원정에서. 뭐 변수가 있다면 기준점 큰 핸디 받는 삼성, 그리고 새 용병 토마스 로빈슨이 오늘 출전 가능하다는 것인데, 자, 토마스 로빈슨이 과거의 기량을 그대로 갖고 제이의 설린저를 노릴만한 깜냥인지 뚜껑 따봐야겠지만 당장 오늘 경기에서 절대 정상 컨디션일 수가 없겠죠. 이상민 감독 인터뷰도 찾아보니까 자가격리 기간 동안 근력 같은 부분이 많이 빠졌다는 내용을 언급하기도 했고, 그런 상황에서 로빈슨 하나 합류했다고 삼성이 뭐 할 수 있는가 싶습니다. 아무리 용병이 좌지우지하는 리그라 해도 농구는 팀게임에 감독의 전술까지 더해져서 많은 변수가 나오는 게임인데, 지금 토마스 로빈슨이 힉스 정도만이라도 해줄 수 있을까가 의문인데, 현 삼성이 힉스가 있다 하더라도 KT 상대로 이, 이 기준점 갖고 까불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되죠. 따라서 변수인 건 알고 있겠으나 크게 고려되어야 할 변수인가는 저는 의문이더라고요. 지금 삼성은 부상자 속출이 너무 심각한 게 일단 솔직히 당연히 문제이긴 한데, 그걸 고려한다 하더라도 너무 형편없죠. 자원도 전술도, 그리고 이거는 뭐 제 기분 탓이겠지만은 하는 모양새 보면은 의지도, 상대는 삼일체를 다 좋은 쪽으로 갖췄는데 이쪽은 안 좋은 쪽으로 다 갖춰져 있어요. 기준점이 높다고 냉큼 가져갈 상황은 아니다 이거죠. 새 용병 뚜껑도 따기 전에. 그래서 케이티 마인을 차라리 걸으면 걸렀지 삼성 프렌으로 가는 거는 절대 아니다. 삼성 사이드로는 절대 잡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네 가지 구멍 중에 이 두 가지를 지워드린 거니까는 이 세 가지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크트승, 패스, 크트승 이거는 가시는 거고, 크트 마인승은 패스하시거나 가시거나, 이거는 갈 수가 없고, 이렇게만 요약해줘도 결론은 내드렸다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십이월 십사일 KBL 국내 남자농구 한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